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펜스폼 테오키스 레이드를 하기 때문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CP는 1572 날부고요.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아, 나왔네요. 자, 그레이트. 하나, 둘, 셋. 자, 잡았네요. 한번 개체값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별 2개 남기도록 하고, 그리고 테오키스의 색이 다른 모습 이렇게 또 새로 추가됐고요. 디펜스폼 모드고, 그리고 22일 10시부터 25일 10시까지 나오고요. 타입은 에스퍼 타입이고 날씨 부스트는 강풍입니다. 그리고 날부 없이 100%는 1299, 그리고 날부 EC 100%는 1624라고 하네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시고 안녕!